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어, 오늘은 자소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자소서를 쓸 때 왜 뭐 각 대학교에 가면 어, 입학처에 가보면 어, 자소서 쓰는 요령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자, 제가 자소서 컨설팅은 하지 않는데 다만 원포인트 레슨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건 뭐 어, 누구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어, 누구든 해드릴 수 있습니다. 원포인트. 어, 어, 진짜요. 그러니까 뭐 메일로 보내주시면 원포인트 어, 컨설팅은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자소서를 쓸 때 <clears throat> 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다른 학생의 자소서를 읽어봐야 합니다. 다른 학, 에, 자소서 처음부터 끝을요. 일, 이, 삼, 사 번이 있다면 일, 이, 삼, 사 번이 있는 꼭 그 대학교 아니어도 됩니다. 다만 결국은 이게 열이거든요. 자소서를 쓸 때 저는 뭐 자소서를 없애는 거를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없어지기로 했죠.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제 기억에 그러네요. 근데 자소서를 쓸 때 이, 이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사실 이게 우리 저는 뭐 이 방송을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제가 에듀진이나 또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나 월간지가 있잖아요. 또 톡톡도 있고 이렇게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우리 학생들은 배경 지식이 풍부해야 한다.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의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어, 톡톡이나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입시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한다. 뭐 입시 어차피 뭐 지나가면 그만인데 뭐 굳이 내가 다 알아야 돼? 이제 그러면 능동적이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자기주도적인 학생으로 자라기 위해서 입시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그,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제가 어, 내는 미디어에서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 나침반, 또 에듀진, 또 톡톡, 또 이 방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느 경우이든 자기주도적인 학생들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입시도 자기가 스스로 알아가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소서 역시도 자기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사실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자소서 컨설팅을 한다 그래요. 뭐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
뭐 컨설팅 하는 거야 뭐 충분히 있을 수 있, 뭐 이, 있는 얘기입니다만, 어, 고민의 깊이가 그만큼 적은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생, 특히 이제 대입의 자소서의 경우에는 정말로 여러 가지 방면에서 자소서가 나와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잘 쓰게 하기 위한 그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요. 제가 뭐 이전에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에도 자소서 관련한 내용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마 다른 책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자소서를 이 학생이 쓸 때, 여기서 중요한 멘션이, 그러니까 중요한 게 있어요. 자소서를 쓸 때 학생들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그 자소서를 이 학생이 썼을 때 의도가 있거든요. 의도가. 그러니까 그 의도를 파악해서 쓰게 되면 쉽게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상 이 자소서 같은 경우에 보면 일단 충분히 읽어봐라. 일, 이, 삼, 사 번을. 아니면 일 번 쓰기가 곤란하면 일 번만 읽어봐라. 그 다음에 또 다른 학생의 일 번도 또 읽어보는 거죠. 또 다른 학생 또 읽어보고. 그리고 그것을 머릿속으로 입력, 그 구조를 입력하는 거예요. 그 구조를. 그 다음에 이제 그 의도가 있잖아요. 학생이 나는 이런 의도로 일 번 문항을 이렇게 채웠다 라고 하는 책들이 다른 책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책을 쓸 때 다른 책을 보고 쓰지는 않아서, 아, 대신 우리 직원들이 알려주죠. 뭐 대충 이러이러한 책이 있다고 그러면 음 그래? 알았어. 뭐 이 정도이죠. 그래서 뭐 다른 책 어떻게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소서를 쓸 때 아, 그, 어, 저는 이제 의도를 물었거든요. 학생들의. 그래서 너는 일 번 항목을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잡았는데 이 번 항목은, 삼 번 항목은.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의도처럼 자신의 학생부에서 그것을 찾아서 쓰는 거죠. 처음부터 다 도와준다? 아, 저는 뭐 그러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그거는 뭐 제 딸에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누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고민해 보시라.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자신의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라 라고 하는 게 좀 <laughs> 제가 좀 냉정하게, 냉정한 면이긴 한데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의 길을 가르쳐는 줄 수 있어도, 그래서 제가 이 상담할 때에도 늘상, 어, 사실 공짜로 해주는 거 많습니다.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공짜라는 것은 컨설팅 전체가 공짜가 아니라 이 자소서를 하는 데 있어서 일일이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또는 뭔가 그 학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제가 아이디어를 제공하긴 합니다만 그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학생과 동의하고 너의 생각은 어떠니 너는 어떠 이, 이렇게 묻는 의도가 결국은 자기주도적이고 능동적으로 해나가기 위한 그런 <clears throat> 발판으로 삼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런 거를 묻거든요. 마찬가지로 자소서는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자소서가 다 완성이 됐으면 one point lesson, one point lesson이라고 할까요? 어찌됐건 그것은 사실 뭐 저 자소서를 보거나 그 학교생활 기록부를 쳐다보는데 정말 다 합쳐서 십 분, 이십 분이면 다 볼 겁니다. 아마도 제가 그것도 면밀히 살펴봤을 때 더 대충 보면, 그러니까 더 대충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대충만 이렇게 장수만 넘겨봐도 아, 이 아이가 합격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대학이 어느 대학 가는지 안 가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저한테 시간, 물론 그 시간이 저에게는 매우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이 방송을 보시는 자제분이 고삼이고 어, 자소서가 정말로 어, 나름대로 완벽히 썼다. 어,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어, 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그것은 제가 원포인트로 해드리겠습니다. 이 어쨌든 다, 다른 자소서를 써보고, 아니, 그러니까 읽어보고 몇 번 읽어보라고요. 몇 번. 한 번 읽어보고 금방 쓸 수 있으면 누가 글을 못 쓰겠어요. 그리고 그 고민도 해보라는 거죠. 그 학생이 스스로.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어, 이제 어느 정도 쓰면 윤곽이 잡혀요. 그러면 그거를 한 번 고치고 두 번 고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작년에 어떤 아이는 자소서를 보내왔는데 그냥 거의 한 번에, 한 번은 아니지만 그러고 나서도 또 두세 번. 왜냐하면 또 아이도 또 고집이 있더라고요. 이 고집이 있으니까 지 생각을 안 바꿔요. 그 한 세네 번 지나, 세네 번 그래도 그거 아니지 않니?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말로 했다는 게 아니라 메일로, 문자였나 메일이었나, 그 어찌됐건 이제 그렇게 해서 결국은 수정해서 합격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에, 얼마 전에 이제 전화로 이, 상담했던 한 학부모가 어, 자소서는 어, 잘 썼다 그래요. 그 외 얼마 전에 저 방송했던 학부모였나? 아닌가? 그, 그 자소서는 잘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러시냐고. 어찌됐건 뭐 그러는 와중에 어, 자소서를 그 뭐 자기 어디 가보니까 컨설팅 받는데 보니까 뭐 백오십을 달라 그래서 그, 그 학부모는 뭐 오랫동안 열심히 이제 입시를 알고 잘 알고 있었던 학부모였는데 자소서를 그러면 제가 그랬죠. 그러면 제가 한 번만 원포인트로 봐드릴 테니까 보내주세요라고 했는데 아, 정말 잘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민이 깊었던 거죠. 엄마의 고민도 있었을 것이고요. 아이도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썼는데 한 가지 단, 그, 그때 전화 상담하면서 제가 보니까 아이가 이제 상상력, 그러니까, 어, 상상력이 조금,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을, 그러니까 아이는 원래 있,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책을 정말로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었고, 어, 다양한 그 과학책을 주로 위주로 읽었다 그래요. 어, 그런데 그, 이제 그거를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면, 아, 얘가 문학책도 좀 읽지 뭐 이런 아쉬움이 좀 남아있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자소서만큼은 정말로 A급이었어요. 다만 이제 자소서를 그렇게 써놨기 때문에 뭐 대충 봤습니다. 물론. 하지만 매우 적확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요. 아, 저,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멘, 멘트로, 메일로 어, 잘 썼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학과가 예를 들어 뭐 소프트웨어 학과인지 컴퓨터 공학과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만 더 바꿀, 뭐 바꿀 게 필요하다면 그때 바꾸면 됩니다라고 해서 제가 이메일로 다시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아니, 근데 매우 썩 잘 썼어요. 다만 제가 이제 그 이전에 상담을 할 때 이번에 세특상에 어, 기록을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구, 국어와 수학 과목 세특상을 보고서가 아직 남았다 그래서 그래서 보고서를 뭘 쓸 건데 라고 하는데 역, 그, 이 약간 핀도가 어긋난, 제 생각할 때 약간 핀도가 어긋난 거를 썼더라고요. 쓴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거 썼다 그래서 뭐 당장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만 문제는 더 이제 결국 확률을 올리는 작업인 거잖아요. 확률을. 그러니까 확률을 올리는 작업이니까 얘야 그러지 말고 너가 수학을 많이 못했는데 못한 것만큼의 아, 못했던 것을 좀 만회해볼, 만회하려면 이러이런 건 어떠니? 이러이런 거를 오히려 개발한다고 하면 어떻겠니? 라고 했는데 아이가 일단 보고서를 뭐 그날 여섯 시까지인가 내야 된대요. 그래서 뭐 굉장히 촉박하던데 만약에 제가 얘기한 대로 썼다면 그 아이는 합격할 겁니다. 그 대학에. 어, 제가 얘기한 대로 한 그거를 집어넣었다면. 그러니까 요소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결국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는 정말로 엉덩이 무게도 필요하지만 또 하나는 상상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매우